이제는 지금의 부동산은 금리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보다 높아야 되는 게 맞죠. 단순하게 생각해 봤을 때. 그래서 한국은행에서도 금리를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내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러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낮아져 봤자 2, 3%대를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냥 내릴 거라는 심리만으로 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막 7%, 8%, 10%가 넘을 거라는 그런 막 공포 심리 때문에 정말 심리가 부동산을 지배하던 시기였는데 이제는 내릴 거라는 기대 심리가 더 크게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부수적인 요인이 사라졌고 이제 하락할 거라는 기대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명확하게 공급과 수요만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서민금융은 노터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민금융 당연히 노터치 해야죠. 전세대출을 막는다는 건요, 말이 안 됩니다. 저도 그거는 공감합니다. 근데 이제 담보대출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다른 의견인 게, 이거 다 담보대출인데 저리거든요. 그러니까 2%도 안 되는 저리로 담보대출을 내주겠다고 하는 것은 굳이 집을 사라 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과 다른 게 뭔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대출은 줄이겠다고 스트레스 DSR 별로 그렇게 뭐 특별히 드라마틱한 효과도 없는 정책을 내놨습니다. 속내는 뭘까요? 정부는요, 가계부채보다요, 지금 부동산 하락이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더 이상 오르진 않더라도요, 이거보다 떨어지진 않기를 바란다는 거죠. 이거보다 더 이상 내려가게는 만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집값이요. 최고가 대비해서 지금 금액이 높다라는 게 아니라 최저가 대비해서 올랐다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예전 최고가에 미치지는 못하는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건 맞는데 어찌됐건 상승하고 있는 건 사실이다. 이렇게 전세가가 올라서 매가랑 갭이 붙으면 매가는 보통 오르지 않습니까? 코로나 시기에 시중에 풀린 돈도 많은데 그때 전세대출도 진짜 많이 내줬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일주일이 멀다 하고 하루가 멀다 하고는 좀 오반 것 같고, 일주일이 한 달이 멀다 하고 정말 전세가가 매매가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매번 다르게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사실 솔직히 그 당시에는 자산이라고 하면 안 오른 자산이 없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근데 이렇게 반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은 왜 전세가 떨어지는데, 그때도 대출 많이 줬고 지금도 대출 많이 그대로 내주고 있는데 그때는 전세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은 왜 떨어지는 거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재작년 후반부터 작년 내내 전세가 매가가 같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말이죠. 사실 솔직히 예측 불가한 사건이 발생을 했죠. 한 번도 듣도 보지도 못했던 0.5, 0.75 한 방에 올리는 진짜 big step, giant step 뭐 이런 신조어가 나올 정도로 미국에서 금리를 엄청나게 올리면서, 물론 한국이 먼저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건 맞지만 그렇게까지 큰 폭으로 우리나라에서 금리를 올릴 수는 없었지만 어찌됐건 심리적으로 고금리 시대에 맞닥뜨리면서 위축된 건 사실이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 대출이요, 이자가 5% 6%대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뭐 예전에는 전세를 살면 월세보다 쌌잖아요. 쌉니다, 전세가. 그러니까 월세 안 내니까 전세 살았던 거 아니에요. 근데 월세보다 전세의 이자가 더 비싸져 버린 거죠. 그러면 전세 사기다, 뭐 깡통 전세다, 뭐 보증금 못 돌려받는다, 리스크도 있고 위험도 있는데 무서워서 전세 잘 못 들어가는데 굳이 전세 들어갈 이유 있나요? 월세 들어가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보통 월세는 계약 1년 하고 전세는 2년 하니까 1년마다 계약할 수 있으니까 1년 뒤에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안 들어가. 월세 살래. 굳이 전세를 내가 왜 살아? 리스크도 많고 무섭고 사기꾼들도 많이 있는데 내가 전세를 왜 살아? 이자도 높은데. 이런 분위기로 전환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도요, 8대 2로 전세가 더 높았다면 재작년 말부터 작년에는 월세가 8, 전세가 2 정도로 완전 임차 시장의 패러다임이 완전 뒤바뀌었다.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어떤가요? 이제 또 전환의 시기가 왔습니다. 금리가 인하가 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어떤 분께서 말씀을 하시던데 한국 금리가 당연히 미국 금리보다 높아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지 외국 자본 안 빠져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금리가 그렇게 쉽게 내려갈 리는 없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근데 지금 한국 금리랑 미국 금리랑 2% 이상이 차이가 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많이 내릴 거고 0.5 이상, 뭐 0.75 이상 한꺼번에 내리겠지만 우리나라는 그대로 동결하거나 0.25씩 베이비 스텝을 밟아나갈 가능성이 저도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의 심리는 이미 반영이 되고 있다. 왜냐하면 전세가요, 전세에 대한 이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고요. 전세 사기, 깡통 전세 이런 것 때문에 빌라에 대한 수요가 아파트로 이전되는 것도 영향이 사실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빌라, 서울의 빌라보다요, 경기도의 아파트가 더 싸거든요. 이게 사실 직주 근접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서울에다가 그냥 집을 구하시기도 하지만 경기도권으로 나가면 아파트를 구할 수 있는 집인데 서울에서는 원룸, 투룸, 빌라, 오피스텔도 구하기 힘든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소형 아파트, 경기도권 소형 아파트로의 수요가 이전이 되고, 그리고 소형에서 중대형으로의 수요가 이전이 되고, 또 구축에서 신축으로의 수요가 이전이 되면서 상승 추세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한번 동네 부동산에 한번 전화 한번 해보시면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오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매가는 지금 하락을 예상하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지만 전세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하고 있는 게 제가 폭등을 하는 상승을 말씀드린 건 아니고 계속해서 점차 점차 상승을 하고 있는데, 물건이요, 동네 부동산에 한번 전화해 보세요. 지금 전세 물건이 씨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가계부채가요, 상당히 심각한 수준인 거 이제 보시는 구독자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저보다 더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 뉴스 기사에 많이 보면 지금 가계부채가 1800조를 넘는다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담보대출, 전세대출, 신용대출, 그 밖의 대출이 다 포함되어 있는 가계대출 전체의 규모가 1800조라고 합니다. 근데 2023년 기준에서 실질 GDP가 한 2000조 정도 된다고 하니까 거의 GDP의 100%를 육박한다. 뭐 GDP 100%를 넘지 않게 그 수준을 유지하겠다라고 이번 정권에서 내년, 그래서 스트레스 DSR을 내년에는 100% 이제 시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도 하고 있지만 100% 시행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그럼에도 전세대출과 담보대출에 대한 비중을 상당히 늘리고 있는 건 어떻게 보면 얘기하는 것과 행동하는 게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40대 미만 청년분들의 그 부채 상환 비율 위험 수준이요, 연령대별로 봤을 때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전세 사기 사고나 사기를 막기 위해서 보증보험을 강화했고, 그로 인해서 전세 사기가 더 지금은 조금 이제 규제가 강화되면서 안정화 단계에 돌입하고 있지만 허그가 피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돈이 쪼들려서 피가 말라가고 있는데 전세대출은 줄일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줄여서도 안 되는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서민들을 위한, 저도 마찬가지로 저도 서민입니다만 서민들을 위한 대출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는다는 건 사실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데는 공감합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내줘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러니까 서민금융은 노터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민금융 당연히 노터치 해야죠. 전세대출을 막는다는 건요, 말이 안 됩니다. 저도 그거는 공감합니다. 근데 이제 담보대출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다른 의견인 게, 특례보금자리론, 그리고 신생아 특례대출, 그리고 주택 드림 청약 통장 통한 대출, 이거 다 담보대출인데 저리거든요. 그러니까 2%도 안 되는 저리로 담보대출을 내주겠다고 하는 것은 굳이 집을 사라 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과 다른 게 뭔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굳이 저리로 전세대출이 이미 저렴하게 전세대출이 나와 있는데 담보대출조차 저렴하게 내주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뭐 GDP 대비 가계대출의 규모를 줄이겠다, 축소하겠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가계대출을 증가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정책을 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스트레스 DSR을 적용한 이유는 투기꾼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아파트 값을, 부동산 값을 올린다 라는, 이게 전 정권이나 지금 정권이나 투기꾼에 대한 규제, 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금 바뀌긴 하셨지만, 네. 서민 주거 안정 정책에 대해서는 일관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여전히 그 투기꾼이 아파트 값을 올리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정부의 속내는 뭘까요? 대출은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 서민금융이라는 전제하에 전세대출 당연한 거고요. 담보대출도 저렴하게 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출은 줄이겠다고 스트레스 DSR 별로 그렇게 뭐 특별히 드라마틱한 효과도 없는 정책을 내놨습니다. 속내는 뭘까요? 정부는요, 가계부채보다요, 지금 부동산 하락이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단편적인 예로, 이제 무식하게 단편적인 예로 건설 경기에 연결돼서 먹고 사셔야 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죠. 부동산 경기가 더 활발하지 못했던 그런 시기에는 되게 힘들었던 시기도 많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되게 정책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부동산이라는 게 되게 민감한 사항이기도 하고 모든 국민들의 초유의 관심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책 하나가 나올 때마다 들썩들썩 하는 건 사실이고요. 저희 중개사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더 이상 오르진 않더라도요, 이거보다 떨어지진 않기를 바란다는 거죠. 이거보다 더 이상 내려가기는 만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집값이요. 보기도 좋잖아요. 젊은 분들에게는 저리로 집 사라, 무주택자 분들에게 집 사라. 내년에 많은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내년 내후년에 집값이 만약에 오른다면, 오른다고 하더라도 젊은 층, 신혼부부, 취약계층에 많은 보호 정책을 펼쳤다. 할 말이 있다 차원이니까 오케이 아니겠습니까? 네. 대출 규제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게 스트레스 DSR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미비해요. 대출을 제한하는 게. 예를 들어 3억 받으실 분이 2억 9천 정도 나온다는 수준이거든요. 미미한 대출 규제이기 때문에 특별히 가계부채를 줄이는 데는 큰 역할을 하지는 못할 거란 말입니다. 올해까지는요. 내년에 어떻게 될지는 뭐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근데 수요가 훨씬 많은 서민층에 대한 대출은 전폭적으로 그게 전세대출이든 담보대출이든 둘 중에 하나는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둘 다 풀어주면서 대출을 줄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제가 봤을 때는 속내가 있다. 무주택자분들께, 신혼부부들께, 청년층에게 집 사라 라고 말은 안 했지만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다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는 지금의 부동산은 금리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보다 높아야 되는 게 맞죠. 단순하게 생각해 봤을 때 외화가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한국은행에서도 금리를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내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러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낮아져 봤자 2, 3%대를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냥 내릴 거라는 심리만으로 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막 7%, 8%, 10%가 넘을 거라는 그런 막 공포 심리 때문에 정말 심리가 부동산을 지배하던 시기였는데 이제는 내릴 거라는 기대 심리가 더 크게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리 상승의 심리가 크게 지배했던 작년과는 다르게 부수적인 요인이 사라졌고 이제 하락할 거라는 기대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명확하게 공급과 수요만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2024년도에는요, 공급이 아직은 경기도, 인천, 그리고 서울 합쳐서 봤을 때 아직은 충분합니다. 근데 2005년, 2025년, 2026년으로 갈수록 그 공급 물량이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대출은 서민층에게는 막지 못하지만 스트레스 DSR이라는 그런 명분으로 미세하게나마 규제하겠다라는 의지는 보여주고 있다. 근데 공급을 해야 되는데 이 공급이 안 되니까 재건축, 재개발 얘기가 자꾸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집값 오르기 전에 저는 빨리 사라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해요. 네. 내년에 공급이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내후년에는 정말 더 없을 거고요. 제가 한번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요, 제가 인천은 깜빡하고 정리를 못했는데 서울하고 경기도권의 지금 매매가와 전세가, 그러니까 어디가 저기 구독자분 중에 어디가 올랐냐 어디가 내렸냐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14주 연속 매매가는 하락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2023년 12월 달부터 2024년 3월 달까지의 부동산 서울 매매 가격입니다. 파란색이면 하락이고요, 빨간색이면 상승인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올해 들어와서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게 파란색이 매매인데요. 네, 이렇게 내려가고, 그리고 그냥 거의 횡보, 이게 미세하잖아요. 0.1, 0.1, 뭐 0.8. 네, 그렇게 막 뭐 0.1 이상이면 뭐 어느 정도 인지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는 전문가분들께서 얘기를 하던데, 거의 횡보나 약간 하락 수준, 그리고 전세가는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전세가는 41주 연속 상승이라고 했는데 어느 지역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느냐를 본다면, 네, 서울 전 지역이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1주 연속 상승이라 2023년 7월 달부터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서울은 전체적으로 다 올랐고요. 도봉구랑 중랑구, 노원구, 그러니까 그 노도강이죠. 근데 노도강, 강북구는 올랐네요. 젊은 층들이 영끌에서 아파트를 많이 샀다라는 도봉구와 노원구가 좀 횡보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다 전체적으로 전세가가 올라갔습니다. 네, 여기는 아마 투자 물건이 많아서 전세가가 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수요만큼이나 공급도 많아서 그렇게 전세가가 많이 올리지 않지 않았나. 그러니까 투자 물건이 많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경기도권을 보면요. 경기도도 마찬가지로 다 파란색을 보이고 있죠. 근데 양주시만 살짝 올랐습니다. 과천시하고. 이게 뭐 GTX 노선, 신호선 때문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찌됐건 0.2면 그렇게 큰 금액 규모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살짝 올랐고 전부 다 하락. 전세 같은 경우에는요. 경기도 보시면요. 네, 이 외곽 지역을 제외하고는 안쪽 지역은 전부 다 지금 올랐고요. 네. 보시면 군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떨어졌네요. 나머지 광주나 네, 그 외에는 전부 다 전세가가 빨갛게 상승을 했습니다. 예, 4%, 2%대. 화성시는 심지어 거의 9.6%나 뛰는 뭐 폭발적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프상으로도 막 엄청나게 폭등을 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기존 금액보다, 그러니까 최고가 대비해서 지금 금액이 높다라는 게 아니라 최저가 대비해서 올랐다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예전 최고가에 미치지는 못하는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건 맞는데 어찌됐건 상승하고 있는 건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가계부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서 보시면 네, 1800조, 가계신용부채가 1800조고요. 요게 담보대출인데요. 담보대출이 1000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세대출의 규모는 제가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서 확인을 해보려고 했는데 통계가 나오진 않고요. 뉴스 기사로 봤을 때 약 150조 정도 된다고 하고요. 만기도래까지 합치면 그 이상이 될 거라고 하니까 전세 같은 경우에도 담보대출 대비해서 전체 비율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금리인데요. 미국 금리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올랐는지 아시겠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3.5까지 올리고 계속해서 동결 중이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5.5%까지 올렸잖아요. 그래서 되게 상당히 큰 금리 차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뭐 여기까지 떨어지겠습니까? 그러진 않을 것 같고 뭐 한 이 정도, 요런 정도나 떨어지겠죠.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들도 예측하기로는 빅 스텝 정도 수준으로 금리를 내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그리고 Fed에서도 지금 점도표에서 0.5%씩 인하하겠다라는 가능성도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금리를 팍팍팍 내리니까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더라도 금리 하락에 대한 심리는 되게 강하게 작용할 것 같다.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는 구두상으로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아실 정보거든요. 아파트 실거래가는 아실 해서 이렇게 봤는데 서울, 경기도 모두 다 전세가 상승 중이고 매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합 수준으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수준이다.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존의 최고가 대비해서 금액이 올랐다는 게 아니라 최저가 대비해서 금액이 회복하고 있다는 거고, 그거를 상승이라고 표현했을 뿐이지 기존 가격 대비해서 금액이 올랐다라는 의미는 아니기 때문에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방송과 마찬가지로 쟤는 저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저렇게 생각하는 애도 있구나, 그래 그렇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고 참고 자료로 봐주시면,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존 영상과 같이 좀 도움이 되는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